자, 오케이 여러분들, 이번에 마을의 두 번째인데 우리 또 새로운 빌로 엄마가 왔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네.
박수.
<laughs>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돈을 엄청 모아왔어요. 자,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어, 제가 엄청난 노력 끝에 돈 버는 방법을 알았습니다.
얼만데?
여러분들
아,
얼마요?
만 원 모아왔습니다. 만 원, 정확히 만천. 이 누구 말이에
아, 대단하다
엄마 설마.
다른 어, 돈은 빨리 버는 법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진짜.
예.
자, 보셨죠? 많이 산 거.
와, 부럽다.
응?
<laughs> 보셨죠?
나 갖고 싶다.
와 뭐야?
그거 저 주세요.
<laughs> 이게 바로 고급진 말입니다, 여러분들.
밝기 밝기 밝기.
자, 돈을 빨리 버는 방법은 여러분들 쉽게 버는 거 있어요.
밝기 밝기.
낚시터 가면 돼요.
있어요?
아,
어, 어우 무거워.
예.
어, 가자.
낚시터에서 또 잘 잡는 법이 있어요.
가자 모르간. 가자 모르.
제발.
가자 모르간.
근데 낚시터 위치를 까먹었다?
가자.
어디지? <laughs> 어, 저, 저쪽인가 보다, 저쪽인가
가자 모르간.
오.
보다. 가자!
학교에
<clears throat>
아들
들어가면
가자.
따라가야겠네요.
됩니다. 가자 가자.
아들 따라가야겠다.
American Horse!
아들을.
<laughs>
따까닥 따까닥.
어, 아들이 아빠보다 더, 더 부자야.
내가 American Horse다!
동생아 같이 가.
아메리칸 홀스.
<laughs> 이름이 American Horse인데, 이거?
가자.
어.
어, 걸렸다.
우린 토족 토족 한국 거다.
나는 국내산 made in 코로나다.
아, 몰간, 몰간 한국 거였나요?
아니 코로나래. 코리아다.
코로나요?
<laughs>
아, 봐봐. 아까보다 발음 이상하다니까? 고, 고투를. <laughs> 고,
아 오오오.
아니 왜? 아니 왜?
꽃이라 그러질 않나.
아. 닭꼬치.
어.
내가 말한 거 아닌데?
어, 자, 갑시다.
오, 안 멈춰, 안 멈춰, 안 멈춰. 오케이.
자, 일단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빌로 엄마가 모르니까는 가방을 누르면은 fishing rod가 있어요.
어!
클릭한 다음에 장착 우측 아래에 있어요.
오케이.
그럼 장착하면 돼요, 이렇게.
자, 이번에 와라.
그럼 마치 그 뭐지? 그 게임 있잖아. 그거 숲속에, 아니 아니 다른 게임
피싱 시뮬레이터.
잡았다.
닌텐도 거.
아, 동물의 숲. 아, 저 있죠.
어, 그거만에 낚시하시면 됩니다.
뜨뜨뜨뜨.
어 여 여러분들 그 팁 하나 알려드리면 그 물고기 위에다가 던져야 돼요. 물고기 머리 쪽에.
아, 맞아, 맞아, 맞아,
뺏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먹어야겠다.
맞아. 그 그게 그거랑 똑같잖아. 저 그 동숲도 동숲도 물고기 물고기 위에 던지면 잘 잡히잖아요, 그거.
어? 여기까지 가려고 아. 촉? 내 거 할래.
입에다 던져야 돼, 입에다.
맞아, 맞아. 헛 입에다
아, 뺏겼다.
야, 너무 경, 경, 너무, 너무 경쟁이 센 거 아니야?
안 던지면 못 잡습니다.
<laughs>
아, 저기 있는, 아, H님 뺏으러 갈까? H님 거, 저거 H님 있는.
헛.
찌렁.
아하하. 제가 먼저 날린 것 같습니다.
저기 있다.
형, 나 물고기 낚았는데 어떡해?
아니구나.
이거 물고기마다 가격이 달라.
올킬님이다.
<gasps> Goldfish다.
제 이름이 큰태공입니다.
어, 아, 안 되겠다. 어, 잠깐만, 이거 경쟁이 너무 세다.
나 goldfish 얻었어.
어 잠깐만.
이거 제 거요.
Goldfish.
제 거!
타이어 타이어 타이어를 주었는데요?
내 거! 오케이.
한국 타이어?
거야.
어, 타이어?
어 <laughs> 타이어 말보다 싸다.
<laughs> 대박, 대박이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들.
야, 오케이, 나다!
네.
근데 킹크민이 사실 바닷가가 더 좋아요.
아.
아.
<laughs>
아.
아, 설마, 아.
달려갑시다.
아. 선 찌개 났네요.
아 잠깐 물고기 좀 팔고 와야겠는데? 꽉 찼다.
아, 이게 창고가 없어서.
젯.
얍.
맞아요.
아, 나도 광석 팔고 올걸.
아 버릴 수 있네.
아!
이거 신 신발 좀 버려야겠다.
와, 아, 아구찜 뽑았다, 아구찜. 아구찜 뽑았다.
나 goldfish 얻었는데 뭐임?
Goldfish? 다이아 피시도 있어.
응.
어? 그래? 아 진짜로요?
다이아가 돈 겁나 많이 줘.
그럼 에메랄드도 있는 건가?
와우.
어떤 건, 어떤 거?
<gasps> 다이아 피시 안 떴다.
에메랄드.
대박.
아, 음.
다이아
뭐지,
아 왜 못
피시.
빌로님 낚싯대, 낚싯대 꽂고 돌아다니는데?
믿겠지?
킹크, 킹크미님이 저기 저기 물속 들어가 버렸는데? <laughs> 물속 들어가서 낚시하는데?
왜?
어떻게 들어간 거야?
어 거기 거리 안 될 텐데. <laughs>
어, 그러네. 오, 어떻게 알았지? 거리 안 되는 거?
제가 전에 낚시해 봤습니다.
가자. 오늘 누가 제일 물고기 많이 잡나 해보자 그럼.
그러자.
어 좋습니다. 저 벌써 꽉 찼는데.
나 물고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이 거리가 있네 진짜.
나, 나 물고기 일곱 개 있어.
뻥치네. <laughs> 아니면 너 여자.
응, 나 진짜 여자 할게.
어? 몽키님 벌써
아니면 진짜 여자 할게. 나 일곱 개야.
아, 저번에 잡았던 거 있나 보다 그럼.
떼신 겁니까?
어, 맞아. 일곱.
아, 난 내 말인데.
나 일 등. 나 무조건 일 등.
아, 일 등 아니죠. 어, 어, 나 내 몸에서 냄새 난다.
오, 말냄새.
그, 그럴 수가 있어?
말똥 냄새 나다. 똥 냄새.
진짜야?
왜?
아, 말이요.
아, 진짜 냄새 진짜 극혐이다.
저기 바닷속에 누가, 누가 계신데? 누구지?
어, 우리 바다 들어가 있어.
<laughs> 일로 같이 가.
어 저
아!
내 발, 내 말도 씻어야겠다.
저 전직했어요.
오, 나 lionfish에다가 전지까지?
해남 해남으로.
그거 그것은?
아니다.
그, 저거, 그거 제 건데? 아, 그거 제 건데?
물속에 들어가 잡는 게 훨씬 낫네.
호잇.
아, 뺏겼다.
같이 가.
호잇 호잇.
거기서 잡으면 뭐가 줌?
나한테 와라. 안 돼!
아빠한테 줄 수 없다.
어, 좀 잡기가 편해. 어, 씨, 나 타이어 나왔다.
어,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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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야, 다들 바닷가로 왔어.
어 아 여기 치네.
<laughs> 아, 또 바닷가 경쟁이 세지겠구만.
H형이 오라며. 동생이 오라며. <clears throat> 물고기가.
물고기가 멸종했어. 너무 많아갖고 경쟁자가.
어, 물고기 저기 있다.
와 내가 내가 달려가야 돼. 오지마, 오지마.
야, 진짜 말, 말 냄새 저거 뭐고.
물고기 저기 있다.
말 죽는 거 아이가.
훗. 아, 놓쳤다. 아.
헛. 이거 잡고 뒤로 달려가면은 한 마리 더 잡을 수 있겠지.
아, 멸종했어 물고기.
아, 안 돼.
어 제 겁니다.
안 돼!
달려가, 달려가.
야, 이 정도까지 나인데 물고기 멸종했어.
꺼내, 꺼내,
<laughs>
없어, 물고기가 심각해.
꺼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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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내.
그지, 이거 빌로님 버그 걸리셨는데 튕기신 건가?
왜? 아, 이거 왜 이래?
컷.
튕기셨다.
엄마, 엄마가, 엄마가 그렇게 떠났다.
아, 틀렸다.
아, 얘들아, 엄마한테 갔다.
어, 아빠, 아빠
안
아 엄마.
혼자다.
돼.
엄마 우리를 버리고 어 신발 두 짝 주웠다.
내가 아빠.
<laughs> 아이, 아, 신발 내서 뭔가 심할 것 같은데. 아, 네.
아니, 근데 경쟁이 너무 심해서 물고기 못 잡어.
<clears throat>
어, 저기
어, 다른 데 가는 게
아 잠깐.
대박이다. 야, 여기
내 내 말 어디 갔
H
노다지다, 노다지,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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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래 노다지다. 네 개나 있다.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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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Angler? Angler fish? <gasps> 여기 노다지다, 노다지다.
그치, 노다지.
어.
뭔 뜻인지 모르겠지만 노다지.
아, 못 잡어. 아, 창고 꽉 차가지고.
오케이, 케이드?
내가 잡아야지.
다시.
아, 못 잡아.
말 어떻게 시키지?
나도 창고 꽉 찼네.
어, 아싸. 창고 지금 비었는데.
저랑 같이 상점 갑시다.
말 어떻게 시키지 이거?
오!
올킬님.
타이어 또?
에이.
아, 길 막혔어. 뭐 아닌가? 뭐지? 왜 못 지나가 저거?
안 되겠다. 그럼 신발을 팔아야겠다.
어, 왜 물고기가 진짜 뭐 강 가까 쪽에도 물고기 씨를 말랐네. 씨가 말랐어.
오케이, 내가 물었다.
어, 어, 씨 말랐어. 지금 우리가 다 쓸어가 버렸어.
아니네.
어, 이거 뒤로 넘어가면 있는데 왜 안 올라가지지? 저쪽에 물고기가.
아,
일로 가야 된다, 일로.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아우, 나 이거 유람선 타고 싶은데 못 가네.
어? 뭐야? 챌린지도 뭐 떴는데요?
어? 도전 과정인가 보다.
이거 잡초 잡초 캐는 것도 있네.
그니까 이거 어? 어? 저, 저 레이스예요 지금. 쓰리, 투, 원.
어, 어디, 어디서, 어디서요?
가자. 여기 말 경기장이 있는데요?
참돔 뽑았다, 참돔.
갑시다. 오, 저, 저 경기하고 있어요 혼자.
말, 말경기요?
네, 네 명이서 말 경기하고 있어요.
네, 네 명이서? 왜 우리는 안 시켜줘?
나와.
형, 나 꽉 찼어. 어떡해?
어, 저 외국인 여성분들이랑.
나, 나처럼 그냥 버, 저기, 저기가, 저기 창, 저기 판매하는 데 있어.
와, 어 벌써 아, 아들이 아들이 벌써 여친이 생기다 생겼다.
어디?
저기 파란 건물.
아빠 나 인코스 타고 있어.
형 안 알려주니까 빨리.
어이, 이겨와라.
파란, 파란 건물, 파란 건물.
이겨서 우리에게 돈 좀 아이.
파란 건물? <clears throat> 저기구나. 저기서 팔면 돼?
어, 어, 저기 사람한테 팔면 돼.
어, 뭐야 내 뒤에 클라라가 있잖아.
안 팔리면, 안 팔리면 형 여자.
어, 내 드립 따라하네.
어,
<laughs> 내 신종 드립 따라하네.
어, <laughs> 원래 드립은 돌고 도는.
<laughs> 아, 그런 건가요?
아, 난, 나 그럼 다른 거 생각해야겠네.
어, 일 등.
아,
어, 그렇지. 다른 거 생각해야지.
아, 너 심한 거 차 생각했다. 오케이.
잠깐, 도미카, 클라라, 유니콘 다 내 여자친구들이구만.
유니콘?
어?
와, 와.
여자 이름 유니콘?
<laughs> 김윤희.
<laughs> 김윤희.
어, 근데 이거 말 소환 어떻게 해? 말 잃어버렸다.
말소환? 말소환 그거
어, horse에서 appearance?
나갔다 들어와.
잡초 잡초 뽑기도 있는데 이거 이건 어떻게 하지? 아, 입이 또 꽉 차네. 아, 이거 뭐 나 어디서 팔지?
어디 어디 슈퍼마켓 슈퍼마켓 파란색 건물.
오케이. 가자. 냄새나는 말하러.
<clears throat> 나도 파란색 건물이야.
아, 나 말이 없어서 뛰어다니고 있어. 근데 솔직히 말 타는 거랑 뛰는 거랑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
<laughs>
아, 그리고 여러분들, 아, 돈 버는 거 쉬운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뛰는데? 아니, 안 알려줘도 될 거야.
어, 아, 진심 이거는 대박이야.
어, 슈퍼마켓.
뭐냐면은, 와, 하나 이백 원이다.
아, 저기 있구나.
와, 씨, 이백육십 원.
<laughs>
와, 사십삼?
어떻게 파노?
여기 나, 나 여기 팔고 있잖아. 올드 타이어.
아, 여기구나. 형, 왜 지금 알려줘, 뭐야.
어.
어, 나무나 캐, 나도 나무나 캘까? 저기 나무 캐는 것도 있는데.
하나, 둘, 셋, 다섯.
어, 그 있잖아. 그 시간 되면은 그 돈 나오잖아.
아홉, 열.
거기다 오토 마우스 하시면 돼요. 그리고 자고 일어나세요.
어, 천백 원 벌었다, 천백 원.
난 얼마 벌지? 난 여섯 마리밖에 없는데.
돈 잘 벌리지. 밥, 그치? 돈 잘 벌리지.
아니,
잠수가 답이다.
안 벌린다.
어, 잠수하면은 어떻게 보면 많이 벌 수도 있지, 잠수하면.
어, 얘인가? 이놈한테 파는 건가? 아, 맞네.
그리고 조금 힘든 노가다인데, 어, 이렇게 왔다 갔다 안 하고 할 수 있는 거는 광석을 캐시면 돼요.
응, 응, 응.
판매.
저, 저 좋은 방법 알아냈어요. 그것보다.
어떤 거, 어떤 거?
나무, 저 나무, 나무, 나, 나무 노다가요.
나무가 잘 벌린다고?
아, 나무 노다가, 아, 아, <clears throat> 나무를 노, 아니, 너, 아, 까먹었어요. <laughs> 노가다. 아, 그래, 노가다 하려고 해. 나무 노가다. 나무 캐기 노가다.
Follow me, follow me. Hey, you, you want to boy? Follow me, follow me.
빨리 가방을 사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어, 사과 떨어졌다.
오케이.
어, 사과 떨, 사과 떨어지네.
My friend, my friend H.
여자한테 작업 중이에요 지금?
<laughs> 아, 그러면 안 되는데.
<laughs>
아, 아, 저 소개시켜 주려고 했는데. <laughs> Let's go, let's go.
와, 말 팔이 꼬였다 지금.
Hey, unicorn, let's go. 오케이, 오케이.
알려주는 김에 그 여성분한테 디스코드까지 알려주세요. <laughs>
<laughs> Do you know Discord? <laughs>
번호 따는 거는 디스코드 번호 따면 되겠네?
여자 이름이 여자 이름이 프린
<laughs> 폰번호 못 따니까.
Going to see, going to see.
여자 이름이 유니콘 프린스.
아, 지금 대화하고 있는 거야 이거? 아, 왼쪽 위에 채팅창에 아, 유니콘.
어, 진짜 유니콘이다.
어, 어.
<laughs> 진짜 유니콘이다.
아, 아까부터 유니콘 말한 게 아, 저분이야.
유니콘 프린스.
아, 아니, Do you want to boy 이랬더니 <laughs> 오케이라고.
유니콘 프린스.
아, 아, 아이디는 진짜 여, 여성필 나왔는데.
오케이.
<laughs>
Hey, hey, let's go, let's go.
아, 아, 남자 소개는 괜찮아요. <laughs>
어, 아, 유니콘 여자, 여자.
아, 어?
예, 근데 저 저 저 사람 남자일 수도 있어.
아닌데 뭐야? 어, 아, 그리고 뭐 여, 남, 성별 물어보자.
말 씻, 말 좀 씻겨야겠다.
어, 아까 여, 여자라 했는데?
Do you know 남자?
아, 그래요? 오.
You are girl?
어.
<laughs> 유알걸. 어, 과연 대답은?
과연?
Hey, you, you go girl?
노, 노.
유튜브 제목 뭐냐?
Hey, hey.
말 말을 키우 말을 키우다가 여자를 만났어요.
김크미님이 여친 사귀었어요.
Follow me, follow me.
어, 예, 예, what?
예, 와이.
Why?
Follow me, follow me. <laughs>
외국인 여자친구 사귀는 방법.
어, 뭐야, 세 명이나 쫓아오잖아. 안 돼, 이 자식들.
<laughs> 와, 양다리! 아니, 쌍, 상다리?
이리 와.
가서 친한 척 해야겠다.
에헤.
아니.
지금 클라라 유니콘 데리고. Hey, hey, hey.
아씨, 내 말이 뿜어줘야 되는데 말을 잃어버렸어. <laughs> 뭐야, 여, 여,
전 말 봤는데?
My friend, my friend.
전 말 잘 보이던데?
여자친구 김크민님 완전
그 강가 쪽에 있던데, 말.
My friend 진짜 여자들.
의자왕인데? 김크민님 의자왕인데?
My friend.
여자 두 명이나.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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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와, 부럽다.
와, 와.
Stop, stop. Stop, stop.
Hi girl.
S, S.
그럴 수가 있어.
My boss.
마이 보스.
I'm boy.
My boss, my boss.
와, 작업 친다.
블루님 마이크 좀 꺼주세요.
I love you.
와, 아들들이 작업 친다.
<laughs> 유튜브
<laughs>
나는 지금,
설치. 유튜브 설치, 설치.
아, 지금
이 대이
유튜브 설치 H.
나, 내 아내는, 아내는 나가, 집 계속 집 나갔다 오는데.
이 대이 데이트? 이 대이 데이트?
아.
<laughs> 이 대이 데이트? 오, 여자 또 왔어.
아, 아, 두, 둘이 남매래요. 아, 자매, 자매.
아, 남매냐? 아, 아. I am Amber.
그라운드?
<laughs> Good.
아, 아니,
I have a good.
아예 구.
I am 그럼 자기소개하기.
씻기 어디서 씻기지?
<laughs>
아, 아, 어디서 씻기는지 알겠다, 말.
아, 이 영어 한 개.
뭔가.
어, 여자애 또 있어. 우리한테 관심, 뭐, 우리들 마음에 드나 봐.
<laughs> 어, 나도 스킨 바꿀까?
My name is King Kumi. You, you know 윤호?
My name is H.
Hello, I'm girl H.
<laughs> 따라해야지.
아, 오. 오.
She is my sister. 아, sis. 아, sister.
Cute, cute.
어, 나도 따라해야겠다.
형, 내 채팅 좀 봐줘.
아유.
그럼 나 이렇게 했다. Very cute. <laughs>
어, 말 씻기, 어, 저 말 씻기고 있어요.
어, 말 시키고 있다고?
I am
어, 나갔어.
네. 어, 빡쳤나 보다.
Korean. 어. Prince. Prince 스펠링이 맞나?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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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나 말아, 시원하지?
Come here, date.
아니요, 더러워요.
아, 아, 말 엎드려.
올까?
Come on, come on.
아, 안 되, 안 된다. 아, 이거 킹크미님의 여자들이다. 안 된다. 내 말 안 들어.
아, <laughs> 아, Hey.
<laughs> 킹크미님의 여자들이야. 아,
My boss is H.
어, 가봐. 페가,
잉글랜드 공주라는데.
예?
페가 너가 가봐.
저 안 돼요. 전 안 되는.
도전해봐, 너가.
아, 나 안 되는데. 나 빡빡이를 안 되는데.
내가 한 명이라도 뺏으려고 했는데 안 돼. 킹, 킹크미님한테 영, <laughs> 킹크미님의 말빨에 내가 졌어.
우리는 천생연분이다.
도전해봐.
We are a match made in heaven.
어, 삐졌다. 여자 얼굴은 삐진 얼굴인데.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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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삐졌어?
아, 여자 얼굴은 삐진 얼굴인데.
어, 뭐야?
어, 간다.
어, 어디가?
어, 도망간, 어?
어, 어?
어, H님한테?
H한테 갔다.
어?
어, 어, 어.
어? 어? Holy shit, 뺏겼다.
I
뺏겼다, 한 놈.
와.
love
어, 어, 한 놈, 한 놈, 한 놈 더 H한테 갔다.
와.
와, 다 뺏겼다.
나 두 명 다 뺏겼어.
you
Oh my god.
you
아, 어.
My girl.
you.
Oh my god.
과연 반응은?
오. 주위를 돌아 돌아야겠다. 영화의 한 장면.
아니.
Oh my god까지 표현해줬어. 어. 어떡하지? My house come?
해, 해, 해.
<laughs> Coffee?
아, 아, 스킨 바꿔야겠네. 아, 안 돼.
안 되겠다. 골 고르라고 해야겠다.
아, 내 대머리 스킨으로 안 돼. 내 대머리 스킨으로는 안 돼.
Coffee?
Choose between.
오케이. Come here. 아, 이거 그지같, 그지같이 걸어가야 되는데 나 말 없는데.
아, 제가 말, 말 있는 데까지 데려다 드릴까요?
형.
아, 어, 어떻게
형, 나 여자야.
강가 쪽, 말 강가 쪽에 있어요, 아직도.
어, 올키라, 올키라. 저기 여성분 한 분 더 있어. <laughs>
Choose between H and B. 어, 나 뺏겼어.
꼬셨어, 꼬셨어. 어, 우리 집에서 커피 마신대.
우와.
<laughs> 아, 아, 킹크미님이 한 건 했네. 오!
아.
어떻게 킹크미님! 킹크미님 다른 그 sister까지 오고 있어. 나 어떻게.
괜찮습니다. 제가 뒤에 있습니다.
막기 막기.
아, 뒤에 있어요? 어, 어, 뒤에, 어, 뒤에 있고, 올키리는 냄새나는 말 끌고 오고 있고.
네.
<laughs>
<laughs>
Hey hey 클라라. Hey 클라라.
클라,
코로 made in 코로나.
<laughs> 메이드 인 코로나.
my house, C. 어, 여기 아닌가?
아 이나 스킨 좀 꾸며야겠다.
밝기 밝기 밝기.
내 집 잃어버렸어.
<laughs>
형, 형 나 형 집 찾을 수 있다.
어떻게?
형 이거 냄새 나는 말 쫓아와.
어, 저기야? 내 집이야?
냄새. 아 냄새.
어 여기야 여기.
어, 나 왜 땅이 세 개나 있냐?
오 이거 땅 부자, 땅 부자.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반
와 땅 부자네.
H is rich rich.
빨리 유턴해 유턴. 형 빠꾸 빠꾸 빠꾸.
이 rich가 아닌데?
야, 애들이, 애들이 이제 따라오는 거 싫어하잖아.
<clears throat>
빨리 찾아봐, 올키라 내 집.
지금 최대한 찾는 중이야. 아 저기 있네. 아 저기 있네. 저기 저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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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 다시 왔어요 스킨 꾸며서.
<clears throat> 형 냄새 나는 말 찾아봐. 냄새 나는 말.
아!
Hey hey.
아 여기 있네.
안 되겠다. 저기서 놀아야겠다.
This is my home.
어, 어, 저기 킹크미니 집이야?
아니, 아니 거짓말이에요. Hey hey this is my home.
You very rich.
형 그냥 죽, 형 죽으면 그냥 거기로 가지는데.
Pack is my 아이디.
어, 팩집이다, 여기.
예? 제 집이 어디
Pack is my 아이디. Hey come on, come on.
팩아, 문 좀 열어줘.
음 어떻게 열어요?
<laughs> 팩 빨 팩 빨리 와서 문 열어줘, 문 열어줘. 빨리, 빨리.
아 갈게요.
<laughs>
아 가야겠네. 아 내 집인데.
아 아. 아.
아
소풍이 뭐지? 우리 앉는 거 어떻게 하죠, 여기 소풍? 어.
아이 집 뺏겼네.
아 my key. 이거 점 누르면은 인사할 수 있던데.
음.
Hey. 오케이, 오케이.
음. 오!
치어.
He he is my 비서.
Come here.
웨이브.
<laughs> Come here.
He is my 비서.
Come here.
Hey hey come on, come on.
포인트.
Come here.
어이 좀
<laughs>
House. 모두 기대하고 있어. 집에 들어오기만. <laughs>
빰빰 빠바밤.
아 이거 말 냄새 나는 말 누구 거지?
빠바밤.
올키리.
내 거.
<laughs>
아 이거 씻으 씻으러 가죠. 씻으러 갈 수 있어요 이거.
빰빰 빠바밤.
Come here. 밥 먹으러 온 거 아니야?
어?
에이치는 아 올킬리 따라서 말 씻으러 가요.
저기 갑자기 채팅을 안 안 치는데요?
타세요. 말 타고
둘이 동시에 멈춘 거 보니까는 둘이 다 뭐 엉크든지 뭔가 뜬 거 같은데?
말 타고 가시 갑시다.
헤이 클라라.
안 된다.
어딨어?
아, 이제 반응이 없다. 아.
아 이제 저희 까였나 봐요.
어. 딱 방에 들어가면은 뭐냐, 팩, 팩이한테 문 잠그라 그런 다음에 게임을 시작하자 하려고 그랬는데.
가요. 아. 아.
<laughs> 어, 문 잠그면 못 나오잖아. 아,
아 진짜. 어 내 말 어디 갔어? 잠깐만.
난 혼자서 집에 있어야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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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다. 어, 움직였다.
어? 어 움직였는데?
어?
Come here.
에 엠버.
어, 코인 가면 아무것도 없네. 이거 집 못 꾸미나? 이거 집이라도 못 넓히나?
엠버. Come here.
아 왜 안 와 이 자식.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오오오 말 타고 오는데?
커피. Come here. 거의 다 왔어. 내린다. 거의 다 왔어.
내린다 내린다.
됐다, 됐다. 폐가,
들어왔다 들어왔다.
내린다 내린다.
폐가 준비해.
들어왔다 들어왔다.
닫어!
들어온다 들어온다.
<laughs>
닫어!
가자.
들어가세요, 이제 들어가세요, 빨리. 이제 들어가세요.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닫어!
이제 들어가세요.
닫어! 아니야, 너무 닫어, 빨리!
닫았어요.
자, 이제 게임을 시작하지.
어 어.
엠버, 킹크, 몰킬.
올킬 나와.
아.
올킬 나와, 이제.
Oh my god.
<laughs> 너희들의 잘못이 뭔지 아나?
Oh my god.
어, 뭐야, 나오는 건 자유야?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laughs>
들어간다.
Oh my god. Oh my god.
재미를 위해서.
살고 싶으면은 얼른 게임을 시작해.
Oh my god. Oh my god.
안돼! 난 게임 절대로 안 할 거야.
어?
Oh my god 살려줘.
I am so
Somebody help me.
<laughs> so 이거 맞나?
Somebody help me.
So
Somebody help me.
Somebody help me.
게임 스타트.
Oh my god.
아, 이제 이제 아 이제 어
Somebody help me.
잠깐 여러분들, 근데 어느새 종료할 시간이 진, 어 왔습니다, 여러분들.
네?
Somebody help me.
놀다가요?
어 벌써 됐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하나
네.
문이나 열어.
더 이 게임의 엄청난 비밀 알려드릴게요.
예.
알겠으니까 문 열어.
문 열어. <laughs>
<laughs>
저 사실
예.
어.
로벅으로 만 원 산 겁니다.
아.
알고 있어요. 그런 것 같았어요.
어.
알고 있어.
아.
알고 있어.
아,
역시 낚 낚시로 벌려면 백 마리 넘게 잡 <laughs>
내려보는, 내려다보는 중. 내려다보는 중.
어, 어, 그래, 그래, 내려다보고 있네요. 아, 자, 오케이. 일단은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근데 나 썸, 썸네일 뭘로 해야 되냐? 데이트로 해야 되냐? 아니면은
아. 와, 여친 사귈 뻔.
여자친구를 가뒀습니다.
<laughs> 친구로 가뒀습니다라고 해야 돼?
<laughs>
어, 아,
여친을 집에 가뒀습니다.
아,
어 진짜 좋다.
물론 택.
아니야, 러브 스토리야, 러브 스토리.
러브스토리라고?
가두고 보니
올키리.
야, 교통사고!
여자친구야. 아.
아, 조회수 잘 나오면 다음에 또 합시다.
아, 냄, 아, 말 냄새 나네.
네.
좋습니다.
올키리도 구독해주세요.
어, 그래.
움직인다 하면 한 명 더
감사합니다.
어, 오케이.
움직인다.
여기까지.
끝.
그.